안녕하세요, 초입니다. 기아타이거즈는 오늘 경기 양현종 선수가 호투를 보여주며 트리플 J까지 풀가동하였지만 타선에서 추가 점수를 내주지 못하며 KT와 승부를 가리지 못한 채 시즌 30승 24패 1무로 이번 주를 4위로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경기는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KT 위즈와 정규리그 55차전을 치렀으며 SBS 스포츠를 통해 경기가 중계되었습니다. 오늘 기아의 선발 라인업은 1번 유격수 박찬호, 2번 2루수 김선빈, 3번 우익수 나성범, 4번 1루수 황대인, 5번 중견수 소크라테스, 6번 지명타자 최형우, 7번 좌익수 이창진, 8번 포수 박동원, 9번 3루수 김규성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 3경기 연속 똑같은 라인업으로 오늘 경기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양현종 선수가 기아의 선발 투수로 출전하였으며 양현종의 맞대결할 KT 투수는 고영표 선수가 출전하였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지난 성적 11경기 66이닝 5승 2패 평균 자책점 2.45를 기록하였고 고영표 선수는 지난 성적 10경기 67이닝 3승 5패 평균 자책점 2.81을 기록하였습니다. 오늘 양현종 선수는 23타자 상대 5이닝 1실점에 탈삼진 3개를 기록하였고 피안타 5개, 사사구 3개를 허용하였습니다. 양현종 선수는 1회 말에 선두타자 조용호에게 안타를 허용한 이후 김민혁 선수의 희생번트와 황재균 선수에게 볼넷을 내주며 경기 초반부터 1사 1, 2루에 실점 위기를 맞았지만 박병호와 강백호 선수를 삼진과 땅볼로 처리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2회에는 세 타자를 3자 범퇴 이닝으로 만들었지만 3회에 KT 타자들이 유인구에 속지 않으며 연속 볼넷을 허용하였고 2, 4 만루의 대량 실점에 위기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양현종 선수는 초구에 직구로 승부하기보다는 체인지업과 커브를 이용하여 스트라이크를 잡아내는 볼배합을 가져갔고 2사 만루 상황에서 강백호 선수를 삼진으로 잡아내며 실점의 위기를 스스로 벗어났습니다. 실점의 위기를 벗어나며 자신감을 끌어올린 양현종 선수는 4회를 3자 범퇴 이닝으로 다시 한번 만들어냈지만 경기 초반에 투구수 조절에 실패가 빌미가 되어 5회에 체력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선두타자 심호준과 조용호 선수에게 연속 안타를 허용하는 등 김민혁 선수에게 기습번트를 허용하면서 1실점을 내주었습니다.
그러나 위기에 강한 양현종 선수는 4번 타자 박병호와 강백호 선수를 삼진과 땅볼로 처리하고 대투수다운 면모를 보여주며 5이닝을 채우고 승리투수 조건으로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이후 장현식과 전상현 선수가 올라와 양현종 선수의 통산 153승을 지켜주지 못하며 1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3이닝까지 책임져주며 좋은 피칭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9회 말부터 2이닝 동안 정영이 틀어 막아주었지만 타선에서 후반 집중력을 발휘하지 못하며 KT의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오늘 승부처는 7회 말에 나왔습니다. 7회 말 1점 차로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바뀐 투수 장현식 선수가 선두타자 심우준에게 3루수 방향 강습타구로 2루타를 허용하였고 3루수 김규성 선수의 수비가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페이크 번트 and 슬래시를 시도한 조용호 선수를 높은 빠른 직구로 뜬공을 유도하였고 좌익수 뜬공 아웃이 되며 위기를 한 차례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1사 2루 상황에서 바뀐 투수 전상현 선수의 폭투로 2루 주자가 3루까지 진루한 가운데 1사 3루에 원볼 투스트라이크의 유리한 볼카운트에서 한가운데 실투를 던지며 김민혁 선수에게 중전 안타를 맞았고 동점 1실점을 허용하며 승리의 기운을 기아로 가져오지 못하였습니다. 오늘의 기아타이거즈 MVP 선수는 오늘 경기 1안타 2타점에 팀 내 유일한 타점을 기록한 황대인 선수입니다. 1회 초에 선발 투수 고영표를 상대로 1사 1, 2루 상황에서 2구째 한가운데 투심을 밀어쳐내며 우측 펜스를 그대로 맞춰버리는 큼지막한 타구를 만들어냈고 싹쓸이 선제 2타점 적시타를 기록하며 타이거즈 타선에 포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 1루수로 나와 큰 실책 없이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었다고 평가하여 오늘의 기아타이거즈 MVP로 선정하였습니다. 오늘 KT의 승부를 가리지 못하며 2패 1무의 루징 시리즈를 기록한 기아타이거즈는 내일 하루 쉬고 6월 7일 화요일 오후 6시 30분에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LG 트윈스와 정규리그 56차전을 진행하며 KBSN 스포츠를 통해 경기가 중계될 예정입니다. 다음 경기는 기아의 승리를 기원하며 이상 초였습니다.